상당히 반갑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삼 쿼터 노바디 대 바디워시.
삼 쿼터.
일 쿼, 일 쿼터엔 제가 없었죠?
우리가 누구지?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바디워시로 가고 용노식, 최선두가 노바디로 왔습니다.
바디워시가 우리구나.
어떤 그림일지 두 팀 이해관계에 있어서
야, 민기 슛 줘라. 민기 슛 없다. <laughs> 말기대 하고 시작해야지.
확실히 확실히 민기 형이 있음으로써 노바디가 많이 살았습니다.
살려주세요.
혹사의정, 혹사의정이죠?
아, 오케이. 좋아.
저래놓고 또, 또 시작하면 존나 열심히 한다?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 될지.
수비 망했네.
일 쿼터는 확실히 개인 능력이 좋은 바디워시가 개인 능력으로 풀어갔다면
땡겨!
우리가 이기고 있지.
음.
어, 약간.
십 초!
노바디는 확실히 그 전에 재호 형한테 의존했던 거를
써라, 그냥.
아, 이거는, 이거 쫄았다, 쫄았다.
좀 줄이고
쫄았다, 쫄았다.
각자 하나하나 채워주는 느낌입니다. 역시 민기 효과, 혹, 혹사의정.
저 페이크 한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기는 재활 운동할 겸 왔는데 혹사의정이다.
그래, 너무
예.
백 퍼센트야.
저 쫓아올 놈이야, 근데 저.
아니, 근데 오늘 아홉 명, 아홉 명 출석이라서.
그렇지.
복귀 전에, 복귀 전에 풀게임 뛰고 뽑았.
아, 상국이 형 오늘 좋아요.
그렇지만 민수 형한테 눈에 들었단 말이지.
그렇죠. 아, 오늘 노식이 형이 야투율이 좀 받쳐주면 되는데 첫 경기가 조금 야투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민기 파울 네 개?
아, 확실히, 확실히.
그래도 노식, 용노식 선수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처음 뛰는 거지, 우리랑. 아, 하나, 하나.
민기 다이어트 하나?
이십구 대 이십오, 사 점 차.
민기 다이어트 하나?
아, 계속 박스가
파울 하나.
어?
파울 하나.
다이어트 하나라고 물어봤잖아, 그냥.
파울 하나라니까?
어, 그래, 알았어. 야, 이 새끼 저거, 저 새끼 존나 계속 민다, 밀어.
누구? 규식이 형?
와.
어, 사람 많잖아요.
규식이 형 세 개밖에 안 돼요.
어, 야, 삼 쿼터인데 세 개야?
그러니까.
야.
와,
잘했다.
그러니까.
거의 한 개 한 거나 다름없지 지금.
아까 한 개 했을 때 얘기해줬어야 했는데 파울 트러블이라고. 그 얘기 못한 게 아쉽다.
들어왔다!
아, 오늘 요즘 남, 남구현 자유투가 좋기 때문에 모로에도 들어가네요.
어, 나이스. 모로에도 들어가는 거 뭐야? 민기, 민기! 진호야!
삼십일 대 이십오 벌어지면 안 됩니다.
야, 민기랑 종규 같이 넣는 건 아니지. 그럼 슛 누가 쏜다고?
아니, 민기, 민기,
어? 아, 이런 걸 넣어줘야 되는데요.
슛 쏠 사람이 없잖아.
민기 완전
아, 이번에도 씨발
어.
비었는데, 아까?
노바디는 항상 삼 쿼터가 힘들었습니다.
상국이 형이야, 니가 가.
못 가, 못 가.
힘 생각보다 좋아, 상국이 형.
아, 무주공산이네요.
나이스, 나이스.
혼자서 해도 되지.
쟤는 어디 있건가 저 리듬으로 쏴.
저럴 때는 제 느낌인데 아예 남구현이 볼을 못 잡게 해야 돼요.
아니야, knee kick 올라갔어, 지금. 분명히 knee kick 올라갔어.
그치, 그치. 어, 저 스텝으로 해, 항상.
확실해. 어, 내 앞에 있으면 knee kick 차버리겠다, 이 느낌이었어.
어, 우리는 이러고, 이러고 서 있어요.
위험한 플레이. 어, 잘했어. 우리 편이라. 나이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패스다.
역시 상국이 형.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오!
오!
어, 진호 나이스!
야, 패스. 패스는 더블 클러치지.
저희 타임이요.
어, 진호 나이스!
타임. 아, 적절한 타임에. 근데 이게 또 십 점 차거든요. 항상 이래왔어요. 삼 쿼터 때 사 점 차, 뭐 이 점 차였다가 삼 쿼터 초반에 확 벌어지거든요.
이게 무너져.
그리고 사 쿼터 때 쫓아가죠.
네, 근데 의미가 없죠. 그거는 상대방이 수비를 안 해서 그렇죠.
노식이 형 안 뛰면 의미 없어, 우리 팀은.
근데 그걸 다 재호 형이 받았었단 말이야, 원래.
이십사 초 동안 안 눌러갖고
그렇죠, 그렇죠.
시간 타임이 있는데.
어, 근데 여기선 또 이제 재호 형이 누리네.
버저 눌렀네. 그대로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십사 초 눌러줘야 돼.
아, 내 생각에는 재훈이 형이 있었어야 됐어요. 삼 쿼터에.
어, 맞아.
팔사.
높이를, 높이를 낮췄으면 안 됐어요. 재훈이 형이 들어왔어야 됐는데.
어, 그거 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웃기네.
그렇죠. 이번에 민수 형이 제대로 교체를 하네요. 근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떤 모습을 보일지.
아, 종규랑 민수랑 같이 뛰네.
어, 어, 야.
아, 민수, 민기랑.
재훈이 형이 좀 더 빨리 들어왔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승수 누가 아프냐, 진짜.
그러니까 슛 사람 없네, 여기.
있습니다. 저는.
노시경밖에 없네.
자, 다시 시작합니다.
조시경도.
그러니까.
십 점 차.
야,
아직 괜찮아.
괜찮아요.
그냥 골 밑에 다섯 명 있어. 내가 아무도 없어.
씩씩시터.
어, 골 밑에 다섯 명 있어도 돼.
아, 민기 형 그 플레이 아직 선수 파악이 잘 안 됐다고 생각해요.
뛰어!
민기 형은 아직. 아, 나이스 수비.
야,
나이스 수비였어요.
도식이 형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규식이 형 대박이다.
어우, 뭐 over 드리블.
됐다, 됐다. 다행이다. 아, 하트코 지웠다.
쏴야 되는데.
아,
아, 아, 다행이다.
야, 골 밑에 다섯 명 있어도 돼. 그냥 냅둬!
어, 씨발 트래블링인 줄 알았는데 축발 바뀌었는데?
파울이다.
그렇지, 이거거든요.
어.
아, 노시경만 막으면 되는데.
노식이 형이 그렇죠. 한 두세 골 넣어주면은 좋아요.
야, 도시비가 세 명 붙어도 돼. 나머지 넣을 사람 없어.
이,
아, 근데 맞아. 사실 은근히 맞아.
음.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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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수비 좋아요.
방송에, 방송에 녹음되는데 맞는 말만 해.
확실히 김종규 선수가 이, 이재호를 틀어막고는 있어요. 아, 오른쪽밖에 없어요. 오, 너무, 아, 민기 형 이러면 안 일어서거든요. 바스켓 보시면 일어나는데.
아, 정확한데?
예, 알죠, 알죠.
<laughs> 잠깐만. 야, 멈춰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laughs> 한 이 분,
머리 안 풀어줘서 괜찮아.
예, 머리 안 풀어져도
이 분쯤, 이
머리 안 풀어줘서 괜찮아.
돼.
분쯤, 이 분쯤 누워있는데.
민기도 재상일 거야. 나 아퍼 거야.
아,
나보다
재상일 거야.
몇 있죠?
더 심해.
몇 명 있죠?
나보다 더 심해.
아, 수영이, 수영이.
몇 명 있죠?
어.
아, 민기 형 자유투 좋아요.
어, 민기 자유투 좋네.
자, 오 점 차예요.
일 경기당 일 얼굴 맞는 수영이.
그렇죠.
아, 쫓아갔어요.
아, 김종규 수비 좋아요.
근데 수영이 밑에서 비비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아,
나이스 종규.
재호 형 한, 한 경기당 한 두 번 넘어져.
어, 종규 몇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종규 두 개. 괜찮아.
어,
Good
아, 수영 좋다.
아, 수비
shot, good shot, nice요.
아, 끈질기겠다, 끈질겠다.
좋았는데요. 이거를 이겨내는 라수용 역시.
비케이에스.
용도엘.
탱크농구, 탱크농구. 탱농, 탱농. 수영이 최고 장점이다, 진짜. 비비면 다 들어가는 거.
그렇죠. 아, good shot! 바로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못 막으면은 답이 없거든요.
아니, 노시경만 막으라니까?
그.
아니, 세 명이 붙으라고, 그냥.
그래, 도시.
민기 형 나이스 패스였어요.
나머지 누가 쏠 건데.
어.
일, 이 쿼터 때 용노식 선수가 야투율이 좀 떨어졌거든요. 이거 지금 처리해줘야 돼요, 노식이 형이. 아, 수비 좋았어요.
Good shot, good shot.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야, 노시경, 노시경 놓치지 마.
Nice, 나.
노시경, 노시경만 막으면 돼.
노시경 세 명 붙어라.
자, 이십구 대 삼십삼. 이십구 대 삼십삼, 육십육 점. 한 턴 한 턴 중요합니다.
재훈아, 나이스, 나이스. 재훈아, good이야, good.
진우야, 공 보지 마!
우시경만 봐!
어, 떠버려.
재호 형이 막고 있다. 어, 재호.
나이스!
나이스 패스!
어, 맞아요.
오!
늦었어요. 늦었어요. 근데 올랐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높이가 있어서 못 떴죠?
구현? 구현?
다시 안쪽으로 인사이드.
십사 초 할 거예요. 십사 초.
전, 전체 시간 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아, 왼손!
아, 조금 멋있었다.
규식이 돌아왔구나.
규식이 형답지 않게 멋있었네.
규식, 병규식이 한 일 주 공백기가 있었거든요.
사 점 차예요. 사 점 차. 사 점 차.
그게 이제 좀 컸습니다.
나이스 재훈이.
어? 어?
규식이 형답지 않게 멋있었다고?
트래블링 아니야? 트래블링 아니야? 와!
압박해, 압박해.
봐야죠. 아, 이럴 때 봐야죠. 이럴 때 노시경 봐야죠.
야, 레이업만 막아!
노시경 봐야죠.
레이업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노시경 봐야죠. 그렇죠.
나이스. 진호 나이스.
아, 조금 타이밍 늦었어요. 종규 형이 아직 이게 좀 미숙해요. 뛸 때 노식이 형이나 한번
이거는 멈추자. 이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유투.
체크하고 가야 되거든요.
자유투만.
자유투. 집중, 집중.
삼 점 줘, 삼 점 줘! 쏘라 그래. 노시경 막아야 돼.
가야죠. 이거 가야 돼요. 아, 재훈, 재훈! 오랜만에 나오죠? 재훈, 재훈!
재훈, 재훈.
와, 십 점 차이에서 이 점 차이로.
그러니까 이게 재훈이 형이 빨리 들어갔었어요. 조금 타이밍이 늦었다.
아니야, 지금도 좋아.
음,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상황 판단 빨랐어요. 이민수 팀장이 평소 같았으면 그냥 좀 갔을 텐데 오늘 좋습니다.
어, 봐줄, 봐줄게요, 봐줄게요. 봐줄게요.
노바디. 아, 수비 좋아요.
나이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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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쟤는 왜 이렇게 딴 팀 같지?
아, 안 불렸어요. 아,
와, 우리 높다, 저렇게 생겨.
아, 이 리바운드 하나 너무 아깝네요.
와, 정근 나이스.
잠깐만요.
테크니컬 아닌가요?
잠깐만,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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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이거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재호 형님 효과인가요? 자, 사십일 대 삼십칠, 사 점 차.
나랑 했을 땐 가, 그쪽으로.
네?
격돌하는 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호 형 좋아해요. 아, 나이스. 아쉽네요.
노식이 형 세 명
확실한 거지?
네,
막아!
확실한 거지?
네, <laughs> 재호 형 좋아해.
규식이 형 두 명 막고.
지금 몇 분대야 이거 내가 캡처해갖고 제목 보내줘야지.
삼 대 이. 어.
아, 근데 그건 안 돼요.
나머지는 아, 아 그냥 냅둬, 그냥.
그건 안 돼요. 잘못 의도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셔야 되는데.
십일 초.
아, 줘야죠. 아, 아, 재훈, 재훈! 이거예요!
아, 역시 개강이 계약이 내일이라.
어?
그렇지, 가 가 가 가 가 가.
아, 가야죠. 자, 이럴 때 노식이 형 한번 체크해야 됩니다. 반대쪽. 아, 전성기 때의 모습 보는 것 같습니다. 병규 씨.
전성기 때 언제입니까?
Good.
이군 버티기만 해, 이군들.
한 십오 년 전이에요.
프레스 프레스.
사십일 대 사십일.
놓쳤다 놓쳤다.
좋다.
박스아웃 해야죠. 박스아웃 해야죠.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아, 이거 노식이 형 박스아웃 좋았어요. 이게 바로 재훈 효과.
야, 재훈, 재훈.
노식이 형만 막아! 나머지 그냥 냅둬.
아, 그래.
아, 역전. 이게 용병술이에요.
이 점 줘라.
이민수의 작전 타임 너무 좋았습니다.
아까는 늦었다며.
야, 진짜 무슨 캐스터 같아.
늦었지만 그래도 아, 늦었지만 좋았다 이거예요.
늦었지만.
제 말은.
아, 감사합니다.
귀에 착착 걸려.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지난번에 민수 그렇게 욕하더니.
어이구.
아, good D!
십.
됐어, 됐어, 됐어.
아, 수비 좋았다, 수비 좋았다.
아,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
이건 이건 어쩔 수
Nice.
Good D, good D, good D 괜찮아.
없어요. 이건 개인 능력으로 막아, 막아낸 것 때문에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 아니, 종규보다 키, 종규보다 키가 큰다며.
수비 하나 맞고 공격해야 돼. 아, 재밌어져요.
훨씬 크지.
네, 재밌어져요. 자, 시간 체크합니다.
여자농구보다도 재밌어요. 십오 초. Game clock 이십일 초. 진호 거기 있어. 진호 거기 있어.
떠버려야죠. 가볍게. 아, 그냥 떠버려야죠.
아, 올라갔어야죠.
아, 어, 나이스 좋아요. 아, 아.
잠깐 타임 육 초, 육 초.
안 잡았어.
진호 나이스 잘했어.
사 초야.
탐모. 탐모래 탐모 타임 아니야.
탐모 시작 플레이 육 초, 육 초, 육 초, 육 초.
육 초, 육 초.
Off ball, off ball 스크린.
아, 아.
수육 뛰어.
아니야, 절대 뛰지 않아.
초 불러주세요. 초 불러주세요. 초 불러주세요.
Good shot.
야, 최악의 마무리다, 최악의 마무리야.
잠깐만, 우리 파울해도 돼?
형, 초 불러주세요.
진호야 파울해.
초.
오 초예요.
최악의 마무리입니다, 이거.
오 초 와. 사기 선수.
아, 마지막에 재호 선, 재호 형이 역시 해결합니다.
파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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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해.
노시경 봐, 노시경 봐, 노시경 봐.
오 초야, 오 초.
야, 구현이가 하면 안 되지.
왜 네가 하냐?
구현이 세 개.
그 세 개?
남구현 세 개입니다.
너 교체할 사람도 별로 없잖아.
그래. 상관없어. 어차피 한 쿼터 남았잖아. 삼 점 구 초. 삼 점 구 초.
<laughs> 아쉽습니다. 사십육 대 사십사. 아, 마지막 위기였지만 이재호 선수의
종규랑 민, 종규랑 누구야? 민기 쌍둥이설.
쌍둥이설. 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뿅.